예, 안녕하십니까, 한강트럭입니다. 지금 한 점심때인데 뭐 눈하고 비가 섞여서 옵니다. 3월인데 이거 빨리 날씨가 따뜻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차고지에 나왔는데요. 여기 보여드리는 차량 3.5톤 고소작업차입니다. 여기에 저희가 2018년식이고요. 주행은 한 8만 킬로 사용한 차인데 저희가 가져와서 있는 그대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차량은 거기 다 점검을 다 받았고 문제되는 부위는 없습니다. 지금 한번 테스트를 같이 온 친구랑 테스트 한번 다 해보고 이렇게 영상 찍는 거니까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카이는 호룡스카이, 예, 304N, 예,
30m 올라간다는 건가요?
예, 30m, 30m 장축입니다.
30m.
길게 되어 있습니다. 저 보시면 18년으로 되어 있죠? 18년. 예, 호룡.
연비도 18년, 차량도 18년이고요.
예, 호룡. 주행 몇 만이에요? 아까
8.8만.
예, 88,000.
거의 9만 다 돼가네요.
예, 예.
88,000.
예, 그리고 요거 리모컨.
예.
예, 리모컨이고.
배터리 충전.
예, 배터리 충전 다 되어 있고요.
예.
그리고 요거는 요소수 타입입니다. 요소수 타입. 요소수 타입. 그리고 위에서도, 예, 작동을 할 수 있습니다. 이거 뭐라 그죠? 이거를 탑시트. 예, 탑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부분적으로 뭐 부식은 조금씩 있습니다. 연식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도색하기는 좀 그렇고 이 상태에서 판매할 예정입니다.
그럼 가격이 조금
다른 거에 비해서 동연식에 비해서 가격이 한 500에서 한 1000만 원 정도 그냥 싸게 매입을 해서, 그렇죠.
거의 뭐 직거래 가격이네요.
싸게 사와서 싸게 판매하려고, 예, 그렇게 내놓은 차량이니까,
아, 역시 한강트럭, 야,
예, 한강트럭
야, 으아.
원래 이렇습니다. <laughs> 예, 이거 한번 돌아보시면 바가지도 이제 사이즈가 크죠. 다른 거에 비해서 크게 나와 있습니다. 저거랑 한번 비교해 보십시오. 이거 바가지.
이거요.
예,
이거 진통가 아니에요?
맞습니다. 이거는 16년식인가 그런데 이거에 비해서 이거는 컨디션이 아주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작동 레버, 예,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
일단 저희가 가져와서 실내 뭐 그런 쪽은 세차를 다 해놨으니까 와서 시운전 한번 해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바로 가져가실 수 있도록 있게끔 장비는 문제가 없으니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오늘 비도 오고 그러니까 여기서 끝마치고, 예, 집으로 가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